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콜센터 쪽쪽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형. 아니야. 태주 형 그만 날라 이제 그만 날라. 그만 날라.
너무 친하죠. 너무 친하죠. 워낙에 친하죠. 윤성이 또 저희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그만둬가지고요.
자, 우리 트롯 비행기.
배우는 게 있습니다. 배우는.
와, 저 뭐 오락기 오락기.
김희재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야, 세 분.
아, 된 커플이야?
자, 뭔가 사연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 겹쳤다고. 겹쳤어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한 사람의 선택을 받기 위해 서 있는 거야.
야.
이분만큼 내가 같이 짝꿍하고 싶다.
야, 이제 콘셉트.
누굽니까?
바로 나태주입니다.
나태주 앞으로.
나태주.
보니까는 김호중 씨가 그럼요, 퍼포먼스.
희재 씨도 뭐 좋고. 뭐, 퍼포먼스 팀으로 확 탈바꿈하는 거고. 가서 본인이 선택한 일지망. 자, 세 분 눈 감으시고.
자, 앞에 보시고.
아니야. 아니, 형이. 세 분 눈 감아주세요.
자, 앞에 보시고.
세 분 눈 감아주세요. 자, 세 분 눈 감아주시고. 자, 나태주의 선택.
중요합니다.
출발!
출발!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영탁이냐, 김호중이냐, 김희재냐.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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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굽니까? 아, 누굽니까? 아!
김호중이었습니다. 나태주의 선택은 김호중이었습니다.
커플 사진.
커플 사진 한번
예, 커플 사진 찍을게요.
나태주 찍겠습니다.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자, 골라주세요.
가져가요. 가져가. 하나 가져가요.
자, 빨리 와서.
빨리 하나 가져가요.
자, 하나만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하나만,
가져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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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트 가져갑니다.
전 틴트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다 골랐죠? 다 골랐죠? 인가요? 어머, 자동차 키.
자, 좀 더 가까이. 오케이. 자, 두 분도 가까이, 좀 더 가까이. 뒤를 돌 거거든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뒤돌아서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확인하세요. 뽀뽀! 확인하세요.
아니, 동글리한 우리는
애인구암! 애인구암! 이거 많이 들어.
트롯 때 그 족자를 펼쳤죠. 애인구암.
주중생활.
저희는
축하합니다. 아니, 조금만 둘만의 시간을 좀 주세요.
왜 같이 가? 왜 같이 가?
사랑이 그런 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도 있어.
준비해, 준비해.
나 울산 나도 있어.
사랑해.
울산 중구 학성동에 사는 우지광 씨요.
학성동.
오, 심장.
형은 없어요? 대구에 누구 안 계세요?
대구 없어.
대구로!
그때 형한테 전화하셨던 분이 이수진.
수진 씨. 예, 임수진.
강태관님.
오, 대박, 야.
라디야.
야, 대박이다.
아이고, 좋구나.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강태관 씨 일로 오세요.
좋구나.
지금 강태관 씨가 너무 놀라서 리액션을 못했어요.
아, 오늘 탑세븐보다 콘세븐 강세입니다.
자, 애인 구함 지금 또 치고 나갑니다.
네네.
강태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꽃받침 한번 해. 꽃받침 한번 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수진 씨?
저 목소리요.
목소리.
예. 목소리. 팀 이름이 애인 구함이에요.
애인 구함이요?
네.
애인 구함.
네.
대충 예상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게 팀 이름이 힌트인데.
장민호님 아니신가요?
애인 구함 장민호님.
아,
영탁님이신가요?
아, 아닙니다.
김희재님?
아,
김희재 맞습니다.
희재.
수진님 안녕하세요.
네, 저 김희재님도 좋아해요.
김희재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태관이 형이랑 애인 구함이라는 팀으로 짝꿍이 됐어요.
네. 너무 좋아요.
아이고 그래서
잠깐만. 저보다 더 좋아하시는 거.
아니요, 서로 통화하는 거예요. 통화. 예.
네.
지금 많이 예민하시네.
흥보가 기가 막혀요.
흥보가 기가 막혀.
육각수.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그렇죠, 그렇죠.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시도해 봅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준비하시겠습니다.
자, 찬스는 안 쓰고요.
찬스는 안 가.
찬스 무조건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찬스 가자. 찬스 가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80이 안 나오면 우리는 아예 승산이 없는 거야.
괜찮아, 상관없어. 가자. 인생 한 방이야. 인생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음에 있을 것 같아.
자, 수진 씨.
다음에 아껴두자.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얘는 태가 난다.
쟤는 저 권법을 하네.
흥보가 기가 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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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아이고 성님 동상을 나가라고 하니 어느 곳으로 가면 산단 말이오.
갈 곳이나 일러줘.
백이 숙제 줄여줬던 수양산으로 가오리까.
아따 이놈아, 내가 네 갈 곳까지 알려주랴. 잔소리 말고 쑥 꺼져라.
이제 난 어디로 가나. 어이요. 어디서부터 잘못됐나. 이제 나는 어디로 가나. 갈 곳 없는 나를 떠밀면 이제 난 어디로 가나. 안으로 들어가며
아이고 여보 마누라.
형님이 나가라고 하니
어느 명이라 안 가겠어.
자식들을 챙겨보어.
큰 자식아 어디 갔냐.
어디 갔냐 둘째 놈아.
이리 오너라.
이삿짐 짊어지고 놀부 앞에다 늘어놓고.
형님 나 갈라요.
해지는 겨울 들려 스며드는 바람에 초라한 내 몸 하나 둘 곳 없대요. 어이요. 흥보가 기가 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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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보가 기가 막혀.
아, 흥보가 기가 막혀.
됐어, 됐어. 자, 점수. 점수. 더블 쓰지. 야, 어떡하냐, 어떡하냐. 잘했어, 잘했어.
기가 막혀.
야, 대박. 대박. 야, 아니야.
애인 구하겠다 이제.
더블에서 200이에요.
희재가 좀 자신 없어 해가지고 안 쓴 거예요. 몇 점 나왔게요?
네?
몇 점 나왔게요?
100점이요.
100점 나왔습니다.
100점
100점 나왔습니다.
1등한 팀에게 줄 선물을 또 두 분이 뽑습니다.
아, 대박이에요. 두 번 뽑는 거예요.
수진 씨한테 갈 선물은 누가 뽑을 거예요?
우리 콜 떴으니까.
강태관.
우승자에게 드리는.
우승팀에게 갈 선물은 김희재가 뽑습니다.
동시에 손을 넣으세요. 자, 동시에 뽑습니다.
자, 뭘 뽑나 한번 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네.
자, 뭔데, 뭔데, 뭔데.
대박. 태블릿 PC.
태블릿 PC.
태블릿 PC예요.
태블릿 PC.
태블릿 PC예요.
야야, 무풍 에어컨?
에어컨 아니야, 오락실?
내가 그랬지, 어마어마한 거 나왔지?
자, 자, 이름 세 번 시작.
침착해.
김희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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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희재.
뭡니까? 뭡니까? 뭡니까?
김희재.
에어프라이어.
뭐야? 아이, 뭐야?
아니,
잠깐. 나는 에어를 봐서 에어컨인 줄 알았지.
나도 에어를 봤어.
나 에어컨인 줄 알았지. 에어를.
야, 이름 세 번 외쳤는데 이름은 뭐 에어프라이기도 좋은 거지만 에어컨인 줄 알았잖아, 지금. 에어컨인 줄 알았잖아. 함부로 이름 세 번 하라고 했지 마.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펼치면서 여기까지 본 거예요, 여기까지.
자, 일단은 에어프라이기는 오늘 우승팀에게 갑니다.
여기까지
엄청나, 지금
땀이 엄청났네요.
자, 일단 수진 씨.
네, 좋은 노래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목소리가 너무 예쁘십니다.
누구요?
윤성님이요.
누가?
아, 우리 더블 갔어야 돼.
아쉽구만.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떠나요 푸른 바다로 이는 일상에서 벗어나.
좋다!
랄라라라리리라리라랄라.
자,
휴지통 아니야, 휴지통?
2학년 8반이요?
28.
네.
마음은 28 청춘이시래요.
나 깜짝 놀랐어.
삐.
손에 익은 기타 You are melody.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이걸 썼어야 됐어. 이걸 썼어야 됐어. 이걸 써야 되는데.
더블 찬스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무조건 더블 써야 되고. 무조건 더블 가고.
나도.
거부 안 돼.
너무 귀여워.
실패!
느끼고 싶어 하나자.
100점 가자, 100점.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이런 가수 같아 그대의 연예인.
못 이겨, 못 이겨. 100점, 100점. 오케이.
98점 넘어야 됩니다. 고백송 특집으로 함께합니다.
그대 없이는
조카가 좋아하는 누나가 있어요.
오늘부터 1일. 오늘부터 1일.